파주에서 사업하고 있는 최남숙입니다. 제가 이제 금자씨 남숙 씨네 그러면. <laughs> 아, 저 오늘 네트워크 마케팅 성공 조건, 뭐 선택 조건에 들어있는 거에서 어, 설명하게 됐는데 바로 시작할게요.
네.
네. 네트워크 마케팅 그 성공 조건 다들 아실 거예요. 그 중에 네 가지를 뽑는다면 회사, 그리고 제품, 그리고 보상, 또 제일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 시스템이 있어요. 여기에서 제가 회사에 대해서 어, 알아보면 어, 지속적인 성장 가능성 및 안정성을 확인하는 부분인데요. 십 년 이상 성장하고 있는가, 그리고 주식에 상장되어 있는가, 그리고 글로벌 사업이 가능한가, 그리고 직접 판매 공제조합에 가입이 되어 있는가. 이게 되게 중요하다고 하죠. 이런 걸 다 살피고 선택을 하라고 하는데 오늘은 제가 이 중에 하나를 집중적으로 공략했어요.
어.
<laughs> 그게 뭐냐? 직접 판매 공제조합입니다. 제가 이거를 이제 찾아보고 이런 거는 한 번도 솔직히 안 했었어요. 근데 이렇게 또 강의를 하다 보니까 찾아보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 강의가 중요한 거예요. 누구든 하세요. <laughs> 그리고 여기 들어가 보면 이렇게 직접 판매 공제조합이라고 요렇게 마크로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어요. 들어가면 자, 여기 살펴보면 더블유 더블유 엠 이 씨 씨 오 오 알 점 케이알 요렇게 들어가셔도 되고, 여기 제가 찾아보니까 제팔 대 이사장이 정승님이라고 이분이 이제 하셔가지고 이제 관리를 하고 계시고, 이천이 년 판매, 방문 판매 등에 관한 법률에 의거 공정거래위원회의 인가를 받아 다단계 판매 회사 및 오, 후방, 어, 후원 방문 판매 회사의 소비자 피해 보상을 위해 설립된 기관이라고 나와 있어요. 그리고 저 밑에는 이제 좀 반복이 되었는데 예방도 해주는 그런 기관이고요. 그리고 현재 삼천 개가 넘는 회사가, 어, 있는데, 어, 근데 이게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했을 때 오십 개라고 했는데 제가 찾아보니까 사십구 개? 어, 사십구 개가 이제 회사가 가입이 되어 있더라고요. 그리고 적극적인 소비자 피해 보상 및 예상, 아, 예방 활동과 더불어 적극적 판매 산업의 건전한 발전을 위해 모든 역량을 집중해오고 있어요. 지금 이십 주년이 되었다고 해서 뭐 행사도 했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수정을 했었는데 <laughs> 뒤에 거 해드렸는데 여기 여기 해드렸는데 오타는 봐주십시오.
그리고 직접 판매 공제조합에 하는 일, 이게 엄청 중요하죠. 에, 같이 보시면 회사가 가입을 하고 나서 삼 개월 매출의 사십 퍼센트 정도를 회사의 자본력으로 보고 조건이 인증되면 직접 판매 공제조합에 가입이 되고, 조건에 부족한 회사는 특수, 특수 공제조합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저는 이게 둘 중에 어느 게 중요한지 잘 몰랐었는데 이걸 보니까 직접 판매 공제조합이 어, 조합과 그다음에 특수 판매 공제조합이 어느 게 더 좋은 거예요? 그럼?
직접 판매.
그죠. 그럼 그런 회사를 선택해야 되겠죠. 그죠?
네.
그리고 소비자 피해 보상 활동으로 다단계 회사의 제품을 구매했다가 반품을 요청했는데 회사가 반품을 거절했어요. 음, 그리고 대금을 지연하는 경우에는 이렇게 이제 직접 판매 공제조합의 보상을 청구할 수 있어요. 이런 걸 몰라서 못하는 경우가 많겠죠. 그리고, 어, 소비자 같은 경우 구매 계약일로부터 십사 일 이내, 그리고 판매원 같은 경우는 삼 개월까지 청약 철회를 할 수 있다고 합니다. 요런 거 꼭 알고 있으면 우리가 이제 그 기간 안에 해야 되는 거죠. 그죠? 그 이상 넘어가면은 어떻게 할 수가 없는 거죠. 그리고 소비자 피해 예방 활동, 정보 취약계층 고삼이나 대학생들 갓 이렇게 하다 보면 잘 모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어르신들 이런 피해를 많이 당하게 되는데, 피해를 예방하기 위해서 정기적인, 정기적인 교육, 그 다음에 불법 피라미드 유혹의 대처 방안과 상담 방법 알리는 교육도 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단계 판매 상품을 안심하게, 안심하고 이제 구매하기 위해서 직접 판매 조합이나 특수 판매 공제조합에 가입되어 있는 안전한 회사를 선택해야 되는 거죠. 음, 그리고 안전한 다단계 판매 업체에서 품질 좋은 상품을 구입하도록 도와주고 있고, 불법 피라미드를 예방 신고하는 거 바로 어디라고요?
직접
판매 공제조합.
네, 잘 안 나오죠, 바로. <laughs> 직접 판매 공제조합입니다. 소비자와 사업자 모두 회사와 문제점이 발생했을 때 받을 수 있는 보상금이 있어요. 그게, 어, 조금 다른, 잠깐만요. 다단계 판매냐, 후원 방문 판매냐에 따라서, 어, 그 이제 지원해준 보상도 다르다고 해요. 다단계 판매 같은 경우는 소비자 육백만 원 이상, 육백만 원 정도, 어, 이렇게 보상이 되고, 그 다음에 사업자 같은 경우는 천오백만 원 판매원, 어, 지원이 되고 보상받을 수 있고, 근데 그 후원 방문 판매 같은 경우는 판매원 오백만 원, 그리고 소비자는 이백만 원, 요 정도밖에 보상을 받을 수 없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그런 부분 생각하시고, 어, 나중에 가입하시면 좋겠죠? <laughs> 자, 그리고 우리 제일 중요한 거 궁금한 거잖아요. 유사나 헬스 사이언스 코리아는 어떤, 어, 부분이니까 직접 판매 공제 조합으로 번호 서울 제오백이십칠 호로 등록되어 있어요. 항상 우리가 많이 보죠. 그죠? 사업 설명하면 기본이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고, 등록한 이후 한 번도 번호가 바뀌지 않았다고 합니다. 음. 근데 지-, 자금 사정에 따라서 이 회사들이 뭐 하다 보면 자금이 높을 때는 등록을 했다가 자금이 낮아지면 또 뺐다가 이렇게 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는데, 그렇게 하는 회사는 좋을까요? 안 좋을까요?
안 좋아요.
그죠? 등록, 들락날락하는 회사는 아무래도 안 좋겠죠. 그래서 이렇게 직접 판매 공제조합으로 되어 있는 회사를 선택하고 얘기할 수 있고, 제가 이제 직접 판매 공제조합 들어봤어요. 어, 근데 엄청 쉽더라고요. <laughs> 지금 당장 해보겠습니다. 네이버에 들어가 보세요. 핸드폰 있으신 분들 거기에 직접 판매 공제조합 치시면 들어가셨나요?
네.
치시면 거기에 이제 요런 자료가 나와요. 어, 공제조 요, 요 부분 공제번호조회 공제 청구 안내 이렇게 보이나요 혹시?
네.
네. 거기 들어가면 여기 밑에 보면 일반 이용자, 소비자 판매형 회원사 이런 것들이 있죠.
네.
여기를 검색을 하면 요 안에 들어가면 이제 회사를 쳐가지고 어, 우리 회사가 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다른 회사들도 알 수 있겠죠? 쭉쭉쭉쭉 내려보면 사십구 번까지 딱 나오더라고요. 확인되시나요? 자, 꼭 안 되시면 확인을 꼭 해보시고, 그리고 여기 보면은 우리 유사나 헬스 사이언스 코리아가 유 이십 번으로 이제 등록이 되어 있더라고요. 어, 그 이거는 진짜 눈으로 확인하고 보여준다면 정말 믿고 먹을 수 있는 소비자들도 많아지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꼭 확인해 보십시오.
네.
네, 그리고 믿을 수 있는 회사, 그리고 믿을 수 있는 제품, 이게 바로 유사나의 어, 특별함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오늘 제가 <laughs> 여기까지 준비했고요. 길진 않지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